총 투표수 이백구십이 표 중 가 백구 표, 부 백칠십구 표, 무효 네 표로서 법무장관 추미애 탄핵소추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미래통합당이 제출한 이 탄핵소추안은 누가 보더라도 아, 검찰 개혁을 저지하겠다 이런 목적의 정치 공세일 뿐입니다.
아, 법무부 장관이 감히 국회 본회의장에 나와서 야당 의원의 대정부 질문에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부터 얼마나 오만방자했습니까?
아, 검찰 역시 민주적 통제에 따라야 하는 조직입니다. 이 검찰의 독립성은 이 독립적이고 공정한 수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 부당한 수사를 용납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만은 어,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마는 어, 이 정권의 오만을 어, 추미애 장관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어, 검찰을 감싸고 도는 미래통합당의 행태가 부른 어찌 보면은 안하무인이 아닐 수, 아닐 수 없습니다. 일치된 투표를 통해서
국민들의 생각이 어떻다는 것을,
단호하게 심판해 주실 것을
또 추미애 장관 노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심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